경기가 끝난 뒤 코트를 떠나는 선수들의 뒷모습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날은 환한 미소로, 또 어떤 날은 고개를 숙인 채 묵묵히 걸어 나갑니다. 정관장이 지난 경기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을 상대로 패배를 받아들인 날도 그런 날이었습니다. 삼 세트에서 분명 흐름을 뒤집었고 승리의 가능성을 보여줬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세트 스코어 일 대 삼 점, 정관장에게는 네 번째 연속 패배였죠. 오늘은 그 경기 속에서 숫자로 표현되지 않는 이야기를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선수들이 어떤 마음으로 코트에 섰고 무엇을 바꾸려 했으며 끝내 무엇이 부족했는지를요. 초반 팽팽했던 균형. 경기 시작 전 양팀 벤치의 분위기는 사뭇 달랐을 겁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여우영 감독 대행 체제로 전환한 이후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는 중이었고, 정관장은 연패의 늪에서 벗어나야 하는 절박함을 안고 있었죠. 일 세트 초반 두 팀은 서로를 조심스럽게 떠보듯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점수는 쉽게 벌어지지 않았고 랠리는 길게 이어졌습니다. 정관장은 인쿠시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했고 아이비케이는 빅토리아의 컨디션이 완벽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차분함을 잃지 않으려 했죠. 이런 경기를 보면 배구는 결국 사람이 하는 운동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전술이 치밀해도 기술이 뛰어나도 그 순간 코트 위 선수들이 느끼는 긴장과 부담은 숫자로 재단할 수 없는 것이니까요. 균형이 무너지는 순간 중반을 넘어서며 경기의 흐름은 서서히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정관장의 공격 패턴이 단조로워지면서 아이비케이의 블로킹과 수비가 점점 예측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 자네테에 대한 기대는 컸지만 그 기대만큼의 존재감을 보여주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죠. 공격 선택지가 줄어들면서 인쿠시의 어깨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오 득점을 올리며 분투했지만 한 선수가 모든 것을 책임지기에는 배구는 너무나 복잡한 경기입니다. 리시브가 흔들리면 세터의 선택지가 줄어들고 공격의 질이 떨어지면 상대는 더욱 쉽게 막아냅니다. 정관장은 한 점을 따내기 위해 지나치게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는 상황으로 내몰렸습니다. 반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그 틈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빅토리아의 공격 성공률이 높지 않았음에도 여러 선수에게 공격을 분산시키며 흐름을 유지했죠. 육서영이 중요한 순간마다 득점을 올렸고 킨켈라는 서브에서 확실한 임팩트를 남겼습니다. 특히 킨켈라의 서브 에이스는 단순히 한 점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 서브는 정관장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고 분위기를 완전히 아이비케이 쪽으로 가져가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죠. 이 세트 따라 붙었지만 뒤집지 못한 이유. 이 세트도 비슷한 흐름이었습니다. 초반 십일 대 십일 동점까지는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선호와 자네테가 좌우에서 공격을 시도했고 중앙의 박은진과 정우영도 블로킹과 속공으로 버텨줬죠.
하지만 경기는 다시 한번 리시브에서 갈렸습니다. 아이비케이의 서브가 정관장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기 시작하면서 공격 전개가 단조로워졌고 범실이 늘어났습니다. 순식간에 스코어는 십일 대 십육까지 벌어졌죠. 그러나 정관장은 그대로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시점 이후 똑같이 연속 오 득점을 만들어내며 다시 따라붙었습니다. 자네테의 공격 성공과 이선호의 연속 득점, 그리고 상대의 범실을 잘 엮어내며 분위기를 되찾는 순간도 분명히 있었죠. 이 순간을 보면 정관장이 정말 이기고 싶어하는 팀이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무너졌다가도 다시 일어서려는 그 마음이요. 하지만 세트 후반 문제는 다시 반복됐습니다. 아이비케이는 득점 루트를 분산시키며 안정적으로 점수를 쌓아갔고, 정관장은 공격 선택지가 제한되며 중요한 랠리에서 확실한 해결사를 찾지 못했습니다. 자네테의 공격 성공률은 삼십 퍼센트 초반에 머물렀고 이선호 역시 효율을 크게 끌어올리지 못했죠. 결국 이십오 대 이십이 점 점수 차이는 크지 않았지만 경기 내용은 달랐습니다. 따라붙을 수는 있었지만 끝내 뒤집을 힘은 보여주지 못한 세트였습니다. 삼 세트, 변화의 순간. 그런데 삼 세트에 들어서며 경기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정관장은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인쿠시를 빼고 박혜민을 투입한 것이죠. 이 선택은 분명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인쿠시는 그동안 팀의 공격을 이끌어온 선수였으니까요. 하지만 경기는 때로 변화를 요구합니다. 박혜민이 들어오며 리시브 라인이 정리됐고 세터의 운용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여기에 세터 최소영까지 코트에 들어오며 정관장은 확실한 안정감을 찾았죠. 볼 배급이 정돈되자 공격수들이 타이밍을 맞추기 시작했고 아이비케이의 블로킹도 이전처럼 쉽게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반면 아이비케이는 빅토리아의 공격 성공률이 좀처럼 올라오지 않으면서 흐름이 끊겼고 결국 빅토리아를 교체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정관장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연속 득점으로 점수차를 빠르게 벌렸고 이십오 대 십칠로 세트를 가져갔죠. 이 세트를 보면서 배구에서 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계속 부딪히는 것이 용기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과감히 바꾸는 것이 더 큰 용기일 수 있으니까요. 사 세트, 그리고 끝내 넘지 못한 벽. 하지만 정관장의 반격은 삼 세트까지였습니다. 사 세트에서 아이비케이는 다시 빅토리아를 코트에 올렸고 공격의 중심을 명확히 하며 흐름을 되찾았습니다. 삼 세트에서 흔들렸던 리시브와 전개도 빠르게 정비됐죠. 빅토리아를 축으로 한 단순하지만 확실한 공격 패턴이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연패는 힘든 시간입니다. 선수들은 매일 훈련하고 경기를 준비하고 코트에 섭니다. 하지만 결과는 기대와 다를 때가 있죠. 그럴 때 필요한 것은 자책이 아니라 차분한 점검입니다. 정관장은 이번 경기에서 삼 세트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그것은 분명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순간을 사 세트로 그리고 다음 경기로 이어가는 일입니다. 배구는 한 경기로 끝나는 시즌이 아닙니다. 긴 여정이죠.
넘어졌다가도 다시 일어서고 무너졌다가도 다시 쌓아가는 과정입니다. 정관장 선수들이 오늘의 패배를 내일의 밑거름으로 만들어갈 수 있기를, 그래서 곧 다시 환한 미소로 코트를 떠나는 날이 오기를 조용히 응원합니다. 경기는 끝났지만 시즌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여정을 함께 지켜볼 것입니다. 정관장도 끝까지 따라붙기 위해 안간힘을 썼습니다. 하지만 삼 세트만큼의 집중력과 파괴력을 이어가지는 못했죠. 결국 사 세트를 아이비케이가 가져가며 경기는 세트 스코어 일 대 삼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코트를 떠나는 정관장 선수들의 표정을 상상해봅니다. 분명 아쉬웠을 겁니다. 삼 세트에서 보여준 그 가능성을 왜 일, 이 세트에서 보여주지 못했을까? 왜 사 세트에서 이어가지 못했을까? 하지만 동시에 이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삼 세트에서 보여준 그 변화와 집중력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요. 숫자 너머의 이야기. 이번 경기는 양팀 모두의 현실을 정확하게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감독 대행 체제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장 믿을 수 있는 카드인 빅토리아를 중심으로 경기를 정리하는 힘을 보여줬습니다. 흔들리는 순간도 있었지만 결국 중요한 순간에 집중력을 발휘하며 승리를 가져갔죠. 정관장은 삼 세트에서 교체와 전술 변화로 반전을 만들어냈습니다. 분명 가능성을 보여줬죠. 하지만 그 흐름을 끝까지 이어가지 못한 점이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특히 자네테의 공격 성공률이 이십오 퍼센트 안팎에 머물며 결정적인 순간마다 득점을 책임지지 못한 부분은 정관장이 지금 안고 있는 가장 큰 과제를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어려운 순간 팀을 구해줄 해결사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역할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팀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그렇다고 모든 책임을 한 선수에게 돌릴 수는 없습니다. 배구는 여섯 명이 함께 만들어가는 경기니까요. 리시브가 흔들리면 세터가 어렵고 세터가 어려우면 공격수도 힘들어집니다. 블로킹이 뚫리면 수비가 무너지고 수비가 무너지면 다시 리시브로 이어집니다. 결국 이 경기에서 정관장이 발견한 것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변화를 통해 반등할 수 있다는 가능성, 다른 하나는 그 변화를 승리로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는 현실이었습니다.